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반도체 섹터 특히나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엔비디아, AMD 그리고 이제 장비 관련주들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다른 섹터보다는 유독 반도체 섹터가 좋지 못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반도체 섹터 특히나 SOXL ETF가 빠지는 이유 관련해서 몇 가지 또 추가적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단 어제 관련 뉴스를 좀 보면은 버핏의 BYD 첫 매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2008년부터 중국의 전기차 기업인 BYD의 지분을 가져온 워런 버핏이 버크셔 해서웨이가 처음으로 지금 현재 지분의 일부를 매각했다고 합니다. 물론 2억 주 넘는 주식 중 133만 주만 판 것이라 큰 영향력을 가지는 것은 아니나 최근의 행보를 보면 다른 것들을 서서히 줄이고 에너지 종목들을 사는 것으로 보이고 있다. 일단은 에너지 섹터에 여전히 지금 현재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롱은 길고 숏은 짧다인데 지난 100년간 미국의 증시가 상승하고 하락한 시기를 보여준 자료입니다. 거의 10년에 한 번꼴로 증시가 크게 하락하는 위기가 있었으나 하락장의 길이보다는 상승장의 길이가 훨씬 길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런 과정들을 겪으면 미국 증시는 계속적으로 우상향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경기 침체가 오면 하락의 정도가 깊을 수는 있으나 그래도 이 하락장 이후에는 상승장이 아주 길게 온다. 물론 이제 미래에 있을지 모르는 또 다른 소나기를 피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으로 보이나 계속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런 상승과 하락을 맞출 수는 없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제 장기 투자하고 중장기 투자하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결국 미국 주식은 이처럼 하락은 짧고 상승은 길고 우상향한다라는 것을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제 애플 관련 뉴스인데 최근 애플 관련 뉴스가 하나 떴습니다. 한동안 보이지 않았던 반독점 관련 뉴스가 떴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미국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반독점 이슈가 굉장히 핫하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 들어서 다시 조용했다가 다시 한번 지금 애플에 관련된 뉴스가 나온 상황인데 미국 법무부가 애플의 인입 결제를 비롯한 앱스토어 사업이 반독점 상태이며 그동안 경쟁자들을 견제하기 위해 시장 지배적 지위를 남용했다라는 이유로 반독점 소송을 준비 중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애플도 지금 최근 들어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반독점 지금 이슈가 나왔다라는 점에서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발표된 경제지표를 보면 유럽도 지금 현재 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모습, 유로존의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지금 현재 9.1%라는 기록적인 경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역시나 이 러시아를 둘러싼 에너지 가격의 폭등이 가장 큰 원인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여전히 유럽 같은 경우는 미국은 지금 인플레이션이 지난 이제 7월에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지금 현재 유럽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모습, 인플레이션이 아직 꺾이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미국의 이제 8월 CPI 9월 13일에 발표되는데 이 8월 CPI가 굉장히 중요해 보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현재 이제 러시아의 가스관 중단입니다. 러시아는 유럽으로 가는 가스를 운반하는 파이프인 노르드스트림 1을 보수 작업을 이유로 오늘 8월 30일부터 4일간 중단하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9월 3일까지 중단이 되었는데 이 중단이 9월 3일에 돼서 9월 4일이 돼서 풀어야 되는데 만약에 가스관을 열지 않는다라면 한 번 더 증시가 출렁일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일단은 이제 정비를 목적으로 일시적 공급 중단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9월 3일쯤에 이 가스관을 잠근 것이 중단이 가스 공급의 중단이 풀리는지도 꼭 확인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오늘 이제 메타 같은 경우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메타는 오히려 증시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3.67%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스냅도 마찬가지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현재 스냅과 메타 플랫폼, SNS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제 스냅 같은 경우도 이제 좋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스냅의 인력의 20% 감축과 함께 기존의 비즈니스의 효율성이 떨어진다고 생각되는 프로젝트들을 폐기하고 비즈니스를 재구성하려는 발표를 한다라는 것인데, 이와 함께 다른 SNS 기업들도 비즈니스를 재구성하고 새로운 활보를 새로운 이제 사업들을 모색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전체적으로 관련 기업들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장으로 다시 돌아가면 다우는 0.88% 하락한 31,510포인트, 나스닥은 0.56% 하락한 11,816포인트, S&P500은 0.78% 하락한 3,955포인트로 장 초반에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으나 3대 지수 모두 하락한 모습, 특히나 장 막판에 이렇게 좀 더 많이 빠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유가는 이제 3% 경기 침체 우려를 반영해서 3% 넘게 하락하면서 88달러에 진입을 했고, 천연가스는 여전히 고점 부근에 머무르고 있으며 달러 인덱스도 마찬가지로 108.62로 고점 부근에 머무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10년물, 2년물 국채금리가 다시 한번 치솟고 있는 상황에서 10년물 국채금리가 2.78% 상승하면서 벌써 3.2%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2년물 국채금리도 0.84% 상승하면서 3.495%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Fear and Greed Index는 여전히 중립 수준에 머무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 반도체 섹터가 지금 현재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엔비디아가 2.42% 하락, AMD가 2.38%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이유를 보면은 이제 반도체 섹터 현재 HP 마이너스 7.68%로 예상을 하회한 실적을 발표한 가운데 PC 산업에 대한 개인 소비 악화, 기업 수요 위축 조짐이 있다며 연간 전망을 하향하자 HP가 마이너스 7.68% 하락하였고 시게이트가 마이너스 3.54% 하락하였는데 거시경제 상황을 감안 분기 전망을 하향한다라고 발표하자 마찬가지로 시게이트, HP의 영향으로 인해서 엔비디아, AMD, AMAT 등 반도체 업종이 전반적으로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 클라우드 스트라이크도 이 실적 발표 이후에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견고한 실적과 가이던스 상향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5%가 넘는 하락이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글로벌 경기를 고려하면 지금 현재 클라우드 스트라이크 사이버 보안 관련도 일부 실적 우려가 있다라는 이제 해석이 되면서 마이너스 5.53%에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QQQ ETF 같은 경우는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을 뚫고 내려가는 모습인데 RSI가 37.57로 59로 RSI 30대 진입을 했으며 CCI는 마이너스 164.29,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26.78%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SPY 같은 경우는 RSI가 37.11, CCI가 마이너스 171.47이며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17.67%이고 DIA ETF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 하단을 뚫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저는 S&P 500이 3900선에서는 그래도 좀 지지를 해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으며 3900을 지지를 해준다면 다시 4000대로 올라갈 힘이 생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DIA ETF 같은 경우 RSI가 35.31, CCI가 마이너스 168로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14.57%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증시 상황만 보면 굉장히 좋지 못한 상황에서 다음 주 22 통화정책회의에서 0.75% 유럽의 금리 인상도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다음 주까지는 조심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으며 9월 13일 일단 CPI 발표를 기다리면서 보수적으로 다다음 주까지도 보수적으로 행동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